um마!
박수 진짜.
핫식당! 핫식당 new 콘텐츠! 먹고 싶은 걸 돌림판에 적어가지고 돌려보기!
예.
이름은 뭔데?
돌림판 먹방.
예.
떡국.
넌 개똥벌레.
너 떡국?
난 칼국수.
다음.
나 대게.
아, 유절리는 진짜. 걔가 진짜 미스터 비스트인 줄 알아. 한 끼에 몇, 얼마나 태우잖아.
야, 여기서 말하면 아무거나 먹을 수 있어?
응.
캐비아.
캐비아 못 구해, 못 구해.
캐비아 먹어본 적 없잖아, 은길아.
<laughs> 맞아.
나는 그러면은 혜성이 지금 또 마이너스 만 칼로리로 아무것도 못 먹는단 말이야. 이런 틈을 타서 찜닭!
꼴받기 하기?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리바.
돌림판!
결과는요.
와!
떡국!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다 좋아하는 거야?
예! <laughs>
야, 왜 이렇게 다 좋아하는 거야?
나쁘지 않아.
새해니까!
그러면은 오늘 새해 기념으로 떡국! 떡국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가 재료 사와. <laughs>
자, 그래서 떡국이지?
아, 새해다.
어, 근데 또 타이밍이 좀 잘 맞은 것 같아. 대게 쓴 <laughs> 자 뒤져야지.
맞아, 죽여버려.
대게를 너가 썼지?
아니 아니.
누가 썼지?
누가 뒤질래?
<laughs> 진짜 걸리기만 해.
걸리기만 하면 진짜 되게 진짜 감 없는 새끼 진짜 확 진짜.
어!
떡 왜 이렇게 많아?
아, 우리들만 오늘 우리들만 먹는 게 아니라 동면들까지 같이 합류해서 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새해를 맞이하는구나.
그리고 웅기랑 너가 내가 만든 떡국 좋아하잖아.
난 네 떡을 좋아해.
난 별거 없고 일단 국간장으로 떡을 한번 쳐.
음.
이렇게 해놓으면은 떡에 밑간이 배어가지고 맛맛돌이다. 나는 그러고 여기에다가 당차게 참기름 밑간까지 여기다가.
어우, 씨. 어, 뚜껑 잠깐 열었는데 고소한 냄새가 난다.
그리고 갈비탕.
아, 베이스를 쓰는구나.
어.
늘 갈비탕 소스를 사용했던 거야?
어. 근데 또 이렇게만 보면 너가 보던 그 떡국 색깔이 아니지?
약간 아쉬워.
자, 그리고 뭐가 들어가냐? 떡국에 우유를 넣어.
아! 진실을 알기 싫었어. 우유랑 컵 넣는다고?
어.
와, 이렇게 간단한 거였다니.
응.
라면 끓이는 거보다 쉽다. 비비고로 안 가고 고향으로 가네?
사람이 많았어. 이거 비비고 하잖아?
<laughs> 너무 프리미엄이야.
아, 너무 프리미엄돼. 너무 프리미엄돼.
<laughs> 이게 제대로지.
소고기 넣었나?
넣었다.
국물 한번 맛봐라.
내가 요리 창업까지 했던 사람인데.
그 창업이 어떻게 됐지?
폐업한 건 왜 말도 안 하노?
딱지라 개새끼들아.
<laughs>
아, 좀 꿀 빨았네.
짜질 수 있. 아, 들켰다.
아씨, 뭐야?
육수의 비법이 들켰다.
국물을 맛보라고?
<laughs>
한번 먹어볼래?
응. <laughs> 잘했네. 이거네 내가 작년 재작년에 먹던 그 맛. 혜성아, 너 왜 안 먹어?
다 꺼내줘? 이거 김을 한쪽에다 손으로 뜯어갖고
저 마이너스 만 칼로리 하고 있어.
마이너스 만 칼로리라고 했어 또?
아 근데 또 이렇게 떡국을 하면은 어떻게 하나?
이거 오랜만에 본다.
원래 난 살짝 깨를 마지막에 올리는 걸 좋아해.
깨?
어, 깨를 한번 으깨서.
형정 왜 이렇게 입술이 촉촉해? 키스하다 왔어?
아니 베이스이나 발랐는데?
아, 아 베이크 건우 형이 준 거?
어, 이거 식탁이냐?
야, 근데 진짜 미쳤다 오늘.
난 이거 다섯 그릇 먹을 거야.
난 설거지가 설거지가 무서워지는
너 그럼 몇 살이야?
서른여섯.
왜일까?
서른여섯?
어.
근데 갑자기 혜성이가 당차게 여덟 살, 여덟 그릇 먹고 야 십 세 하고 담배 갑자기 했다 진짜.
아, 씨발야 치고 지 카메라 켜. <laughs> 존나 싫어.
떡국이 삼백팔십오 칼로리니까.
아, 진짜 싫다.
떡국 보면서 씨. 아 칼로리 보면서 씨.
자, 빨리 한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아우.
음.
잘 먹어볼까?
너무 많이 줬네.
음.
음.
실시간으로 한 살씩 늘고 있어 지금.
아 존나 맛있다.
아, 김치도 죽이는데?
서른한 살이 되고 있어!
안 돼, 왜?
삼십 살?
어, 그거는 삼십 짜리야?
아 그냥 나는 스물아홉 한 번 더 살라고 빠른이죠.
혜성이랑 말통.
아 친구 했어.
아 진짜?
어 근데 손절했어.
확실히 떡국을 먹어야지. 근데 새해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응.
맞아. 나 어렸을 때는 알지. 제야의 종소리, 떡국 이런 게 좀 설렜어.
응.
나 이제 스무 살이다. 나 이제 스물한 살이다. 스물다섯이다. 이런 게 있었어. 근데 이제는 더 이상 설레지가 않는다.
야, 일단 새해 버킷리스트부터 말해.
내 사회 백견리스트 나부터 말하지.
응.
난 서른한 살이지만 면허가 없지.
야!
와.
와!
이 새끼 스물아홉 살 했었어.
그리고 가능하다면 소박하게나마 중고차라도 사고 싶다.
어?
뭘 봐, 씨.
혜성아, 너 버킷리스트 있어?
나 있지.
뭔데?
나 집이랑 차 사서 예쁜 와이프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거야.
진짜 버킷리스트 죽기 전에 해야 될 일.
음.
아, 우리 올해 버킷리스트 얘기하고 있었거든.
아 그래?
음.
음.
나는 여름에 싸이 흠뻑쇼.
몸 젖어서 그 뱃살 튀어나와서 더럽겠다.
나 딱 두 개.
뭐?
메이저리그 서울 시리즈 개막식.
음.
갑자기 웬 야구?
내가 오타니 팬이잖아.
음.
오타니가 온단 말이야.
아 진짜?
음. 그거랑 또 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 에프원 포뮬러 원 어 구경하기.
자동차? 우리나라에서 해?
일본에서 한단 말이야. 그래서 오월 달에 그래서 그거 꼭 이번 연도 딱 그거 두 개.
오, 야 근데 진짜.
아! 운동을 지금부터 열심히 해서 여름에는
음.
바프?
바프는 아니고
어.
음.
멋진 몸을 가지는 게 목표야.
너는 왜 밥 안 찍어?
한 인물 때문에 이 집에서는 바프가 멋없는 행위로
아니야,
바프에 대한
낙인돼서
법
인상이 격하됐어.
어, 바프에 대한 인상이 어.
<laughs> 자, 갑니다. 이거 구독자분이 저번에 팬미팅 때 밸런스 게임을 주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한번 몇 개 한번 해보지.
와, 신기하다.
아, 아, 누가 더 잘못했어? 이성 친구에게 연락하면서 하트를 사용한 애인. 이성 친구의 자취방에서 새벽 세 시까지 술 마신 애인.
아이, 미친년!
아!
씨발 다쿠잖아.
단둘이?
자취방은 둘이 했대.
뭐야, 그럼 밸런스 깨지지.
뭐야, 아니지.
하, 하트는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보내줘.
아니. 아니야. 텍스트만 보고 이해해야 돼. 전자는 하트만 보냈고 후자는 세 시까지 술을 먹은 거야.
야, 근데 남녀가 술 둘이 먹는데 별일 없는 게 어딨어? 별...
뽀뽀도 별일이 아니게 되는 게 술이요.
그래.
근데 이런 거라고 생각해.
뭐.
앞쪽은 약간 마음이 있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 거고, 뒤에 거는 그냥 놀다가 술.
응. 아니지. 몸이지.
둘 다 개씨 죽여.
<laughs> 이렇게 귀엽냐, 이 새끼.
죽여버려.
자취방이 뭔데?
이 새끼 왜 이렇게 귀엽냐?
둘 다 죽여버려.
어떤 삶을 선택할래? 월 오십만 원 백수 vs 월 천 직장인 대신에 아홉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일하고 격주 주말 출근.
아, 요즘 물가 너무 비싸서 진짜 오십만 원으로 할 게 없어.
근데 오십으로 진짜 생활을 못해.
아, 오십으로 어떻게 살아?
오케이, 백으로 하고 뒤에 거 이천으로.
백, 이천인데 백은 엄마가 집에서 밥 다 차려줘. 일단 의식 대결.
근데 엄마가 완전 대장금이라서 온갖 요리 다 맛있게 잘해주셔. 신선로 해줘.
아, 그럼 백수지.
근데 난 아직은 약간 그래, 나 일을 해야 된다 주의.
월 백오십!
잘 생각해봐. 그 상황에서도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해야 돼. 백오십이 어떻게 하냐.
나라에서 주는 세금으로.
그 와이프도 엄마 음식 먹으면서?
<laughs>
한 달에 사 일 쉰다는 거잖아. 그러면 어, 나 스무 살 때 한 달에 사 일씩 쉬면서 일해봤거든?
응.
할만했어.
어, 그래?
어, 뒤에 걸로 갈래.
초능력을 가진다면 타인의 마음을 읽을 수 있음, 보고 싶은 건 뭐든지 볼 수 있음.
보고 싶다는 건 어떤 거지?
뭐든지.
네 보고 싶은 게 뭐야?
뭐든지. 예를 들어
아, 얘 눈동자 글자 뭐야? 왕찌칠?
어, 나도 봤어. 양쪽에 하나씩 써있는데?
보인다?
누구랑 사귈래? 털복숭이 애인, 털없는 애인.
보, 보인다.
백도.
이제 컷!